변덕스러운 날씨가 잦을수록 내일의 날씨가 궁금해지는 법. 그 질문에 답하기 위해 365일 하늘만 쳐다보는 사람들.
수박까지는 아니지만 천둥번개 새벽 쪽에는 칠 것 같은데.
끝없이 계속되는 토의. 오직 과학적 근거만이 답이다.
완전히 부산을 덮는 걸로 나와서.
일본 규슈 지역의 화산 폭발. 국내 기상에 미칠 영향은?
예, 설관님 여기 저기 항공청에서 나온 요 정보 자료입니다.
맞지? 우리나라에 영향 있는지 없는지.
올해 첫 태풍, 봉풍의 움직임이 포착됐다.
강한 부분 에코 들어왔거든요.
태풍으로부터 한반도는 안전할 수 있을까? 오늘은 총괄 예보관 이과의 야간 근무가 있는 날.
낮 동안에 유입되는 850 기온이 전체적으로 이제 16도 가까이 이제 오르는 그런 상황인데요. 상하간의 온도 경도가 상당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고 온도 경도도 매우 강하게 나타나고.
13시간 야간 업무의 첫 단추를 끼우는 자리인 만큼 모두 집중한 모습입니다.
봄철에 이동성 고기압 북쪽으로 해서 기압골들이 막 지나갈 때 기압계 이동이 굉장히 빠르겠지. 이동이 굉장히 빠른 상황에서 저기압이 강하게 발달하면 1시간에 3헥토파스칼의 기압 변동이 일어날 수가 있거든. 기상해일이 나타날 수 있는 조건들하고 이
업무 분담 과정이 어느새 스터디 모임이 됐습니다.
내가 강조하고 싶은 건 얘야.
그쵸.
너만의 강수량을 제시를 하라고.
네, 선배 예보관님들 믿고 <laughs> 일단 분석을 <laughs> 시작해야 될 것 같아요.
후배들의 든든한 울타리가 돼주는 박정민 예보관. 실은 고등학교 시절부터 대학원까지 기상만을 공부해온 열혈 기상학도였다는데요. 군대에서 시작된 예보 생활이 그대로 기상청으로 이어진 지 26년째. 오로지 기상만을 생각한 날씨 예보 외길 인생을 걸어왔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하면서 이제 공군 전투비행단의 예보관 생활을 시작한 거부터 따지면은 제가 48살이니까 남극 2번 빼고 한 25년, 6년 됐네요. 아직도 배울 거는 많고 공부해야 될 것도 굉장히 많고요.
6시간 초단기 날씨 예보를 앞두고 이시우 총괄 예보관 표정이 심상치 않습니다. 백령도 쪽으로 예측하지 못했던 구름대가 빠르게 들어오고 있는 상황.
원래 이제 새벽쯤에는 이렇게 북한 쪽으로 갈 걸로 보이는데 지금 구름대가 이렇게 발달해서 들어오고 있고 레이더에서도 이제 발달한 비구름대가 보여가지고요.
통보문 발송 2분 전.
늦은 밤 탕비실에 모인 팀원들. 한밤중에 라면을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는 선택받은 분들 아니신가요?
속도라는 섬에서 한 5km 정도 떨어진 곳에 침몰하는 선박이 있대요.
침몰하고 있다고?
네, 하고 있는데 보내준다고.
안 돼서 밥 먹어. 밥 먹어.
재난 현장의 날씨는 목숨과 직결되는 만큼 기상 정보 확인이 중요한데요. 해양경찰서에서 보내온 사고 상황 보고서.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는데요.
혹시 영상 얘기한다고 얘기를 해줘. 네, 저 혹시 광주 예보관님 나와 계십니까? 예보관님, 조금 전에 여수 동방 13해리 쪽에서 지금 선박 사고가 들어왔거든요. 지금 안개가 굉장히 짙게 꼈잖아요. 그 근방울에서. 해경에서 그 지원 요청이 오면은 저희가 연락 한번 다시 드리겠습니다.
안전사고에 신속히 대응해 기상정보를 파악하는 일. 기상청이 1분 1초도 멈출 수 없는 이유입니다.
한 15분 걸리겠는데.
아, 큰일 났네.
오전 7시에 올라갈 기상청 인터넷 날씨 방송을 준비 중이라는데요.
안녕하세요. 오전 7시 기상청 날씨 예보 예보분석관 이지혜입니다.
끊어서 갈게요.
날씨 예보 방송을 맡은 지 이제 두 달째.
자꾸 잘 못하면 제가 열고 들어가고 혼낼지도 몰라요.
지금까지 기상청 날씨 예보였습니다.
항상 찍고 나면 아쉬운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 부분이 좀 걸리긴 하는데 네, 일단 빨리 자료가 영상이 업로드 됐으면 좋겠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행정안전부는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전국적으로 많은 비가 내리고 특히
줄곧 예보되었던 큰 비가 세차게 쏟아져 내린 날. 온종일 내린 비 때문에 전달받을 것이 많은 날.
일단 오늘 16시경부터 서해안 쪽에 영향을 주기 시작하겠습니다. 현재는 이제 강원도와 충북, 전라도 지역을 중심으로 영향을 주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오늘은 무조건 실항 감시.
낮에 내린 집중호우가 이제는 강원도 쪽으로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방송에서도 요란한 날씨 상황을 전하고 있는데요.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강한 비 소식을 담은 특보가 준비 중이던 그때.
이동 속도가 빨라가지고 거의 북쪽으로 올라가는 건 한 80km 이상 나오거든요, 지금.
거기 말고 딴 데 또 위험한 데는 어디지?
단양이요.
거기가 지금 30mm 넘은 데잖아요.
비구름의 이동 속도가 빨라져 호우주의보 발표 시점을 특정하기 어렵게 됐습니다.
19시 8분에 비가 시작.
분단위 강수량을 확인하니 호우주의보를 내기도 전에 벌써 강한 비가 찾아온 곳들이 눈에 띕니다.
어차피 배들이 4시에 나가기 시작하죠.
아니, 발표하는 타임하고 이런 게 되게 중요한가 봐요.
예, 맞습니다.
한참을 서 있는 정인숙 예보관. 어딘가 초조해 보이는데요.
예보관 왜 갑자기 날 바꿔?
왜 속했어요?
뭐라 했어?
아, 지금 5분에 통보하려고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때렸구나.
아, 아까 통보.
그럼 특보 통보하겠습니다.
응. 아, 그러니까 그건 냈는데.
특보 통보했습니다.
예.
또 한 차례 큰 산을 넘었습니다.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올해 여름을 좀 무난히 좀 나셨으면 좋겠어요.
아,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 제발, 제발. <laughs> 이제 그 장마전선이 장마가 조금 더 일찍 끝나거나 아니면 장마전선 상에서 내리는 집중호우만 좀 조심한다면은 뭐 저희들이 대처할 수 있는 그런 위험 기상 부분을 좀 더 선제적으로 대처해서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것이 저희들 최고의 목표가 되겠죠. 노력하겠습니다.
오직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안전하게 지킨다는 사명감으로 불확실한 자연에 맞서 24시간 날씨와 싸우는 기상청 예보관들. 그 묵묵한 고뇌의 시간을 언제나 응원하겠습니다.